여러분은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신앙인은 어떤 존재일까요? 이거 모르면 안 돼요. 자, 오늘 본문에서 우리 주님은 신앙인은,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이냐 두 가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첫째는요, 우리는 소금이라는 거예요. 소금. 오 장 십삼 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따라합시다. 나는 소금이다. 진짜 소금인지 옆 사람 한번 맛을 한번 볼까요? 한번. 예, 기름이 좀 많은 사람은 이제 소금장이에요. 소금장. 예. <laughs> 자, 왜 우리 주님은 우리를 소금이라 했을까요? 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왜 많은 비유들 중에 왜 소금이라고 그랬을까? 그만큼 여러분이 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소금이 굉장히 귀하죠, 그죠? 옛날에는 더 귀했습니다. 어, 이 옛날에 보면요, 이 소금의 무게하고 금의 무게가 같았대요. 소금 일 그램이 금 일 그램의 가치를 가졌다고 합니다. 로마 시대에는 군인들에게 봉급을 줄 때 소금으로 봉급을 줬대요. 우리 교역자들에게도 소금 줄까? 예, 소금을 나눠줬답니다. 이 소금이 라틴어로 salarium이거든요. Salarium. 여기에서 파생된 영어 단어가 salary예요. Salary. 그러니까 우리가 받는 salary 봉급은 사실은 소금이에요. Salarium, 소금이에요. 소금. 그만큼 소금이 귀해서 그런 겁니다. 자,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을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했을 때는요, 물론 귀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소금의 기능과 그리스도인의 기능이 비슷하기 때문에 소금이라고 비유하신 겁니다. 소금에는 어떤 기능이 있습니까? 굉장히 많죠, 그죠? 제가, 제가 찾아보니까 이 소금은 일만 사천 가지 정도의 기능이 있답니다. 놀랍죠? 소금을 빨래할 때 소금을 집어넣으면 빨래가 더 희게 됩니다. 그거 아십니까? 아토피에도 소금이 좋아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소금을 적게 먹으면 오래 산다고 생각하잖아요. 소금 안 먹으면요, 심장병에 걸릴 확률이 높아집니다. 소금 먹어줘야 돼요. 일만 사천 가지의 기능이 있습니다, 소금에. 그런데 그 여러 가지 기능 중에 가장 중요한 기능이 뭘까요? 맛을 내는 거죠. 자, 십삼 절 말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이 소금이 없으면 뭘로 짜게 하겠습니까? 삶은 계란. 소금 없으면 그거 먹을 수 있나요? 아니면 소고기. 소고기도 소금장에 찍어 먹어야 되죠. 소금 없으면 아, 소고기 무슨 맛으로 먹나요? 물론 공짜면 먹어요. 다 먹습니다. 곰국에 소금 없이 먹을 수 있습니까? 소금 없으면은 뭐 음식의 맛을 낼 수가 없죠, 그죠?
수박에도 소금을 살짝 뿌려 먹으면 맛있대요. 한번 해보세요. 위스키에도 소금을 살짝 뿌리면 위스키가 더 맛있답니다. 이건 하지 마세요. 자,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다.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이 세상에 맛을 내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맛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세상을 살맛나게 만들어야 됩니다. 크리스찬 때문에 세상이 살맛나야 돼요. 왜? 우리는 소금이기 때문에. 다툼이 있던 직장에 여러분이 가잖아요. 웃음이 나와야 됩니다. 남 흉이나 보던 아파트, 여러분이 가면요, 덕담이 오고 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셔야 됩니다. 왜? 우리는요, 소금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놀기도 잘 놀아야 돼요. 긍정적인 에너지가 막 넘치고, 크리스찬이 오면요, 쟤 때문에 너무나 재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교인들 가만히 보면 유머가 좀 부족해요. 유머가. 웃길 줄도 모르고 웃겨도 웃을 줄을 몰라요. 너무 심각하고, 아니, 저는 재밌으라고 얘기했는데 받아 적고 있어요. 웃으면 되는데, 그죠? 예. 웃으라고 얘기한 얘기를 끄떡끄떡하면서 묵상하고 있기도 하고, 그죠? 우리 교회는 열두 가지 핵심 가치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뭡니까? 유머죠, 유머. 예. 우리 교회는 유머를 가치 있게 여깁니다. 농담을 귀하게 여깁니다. 예. 우리 크리스찬들은요, 잘 웃어야 됩니다. 가는 곳곳마다 썰렁하다 이게 아니라 잘 웃어줘야 돼요. 소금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소금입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맛을 내시기 바랍니다. 재밌게 하십시오. 또 재밌게 반응해 주십시오. 우리는 소금이에요. 크리스찬들 보면 밥맛이 없어, 이런 소리 들으면 안 돼요. 소금의 또 다른 중요한 기능은 부패를 방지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부패를 방지하는 기능. 소금은 썩지 않죠. 거기다가 소금은 음식이나 타인을, 아, 다른 대상을 썩지 않게 합니다. 방부제 역할을 하거든요. 자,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 말씀하신 이유는 세상에서 맛을 낼 뿐 아니라 여러분이 이 세상을 부패하지 않게 만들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가는 곳곳마다 맛이 나야 됩니다. 그리고 불이, 불법이 물러가야 돼요. 왜? 우리는 소금이기 때문에. 작년 한국의 부패 지수가 백 점 만점에 오십사 점, 오십일 위로 추락했습니다. 오십일 위. 우리나라보다 조금 높은 데가 체코, 슬로베니아. 우리나라가 체코나 슬로베니아보다 낮아요. 순위가, 부패 지수가. 야, 청렴, 국가 청렴도가 기가 막힌 거 아닙니까? 예수님 말씀에 따르면 이것이 누구 때문에 그렇습니까? 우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때문에. 우리가 소금 아닙니까? 우리가 맛을 잃고 우리가 부패하지 말게 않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 기능을 다하지 못하니까 이 사회가 점점 썩어가고 부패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마 여러분 중에는 목사님, 그게 왜 우리 때문입니까? 라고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바닷속에 염분의 농도가 얼마인 줄 아십니까? 바닷물 짜지요? 거기 안에 소금이 얼마 들은 줄 아세요? 이 점 팔 퍼센트 들었습니다. 이 점 팔 퍼센트. 이 점 팔 퍼센트의 염분이 온 바다를 짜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나라에 몇 퍼센트 있습니까? 이십오 퍼센트? 아무리 적게 잡아도 십팔에서 이십 퍼센트죠. 그죠? 네 명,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점 팔 퍼센트보다 훨씬 많아요. 열 배 많다고요. 이십오 퍼센트 있는 그런 이십오 퍼센트가 크리스찬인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부패지수가 이렇게 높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기능을 제대로 못해서 그래요. 맛을 내지 못하고 또 부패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부패지수가 높은 거예요. 우리 때문입니다. 우리 때문에. 여러분, 여기에 우리의 선교적인 사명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소금처럼 맛을 내야 되고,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부패를 여러분 때문에 방지하게 하셔야 돼요. 왜? 우리는 소금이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우리 주님은 소금 말고 또 다른 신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빛이라는 신분입니다. 오 장 십사 절 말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따라합시다. 나는 빛이다. 한 번 더, 나는 빛이다. 뭐 가시광선 오케이, 전자기파도 오케이, 다 괜찮습니다. 자, 왜 주님은 소금에 이어서 우리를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을까요? 왜? 빛의 기능이 뭡니까? 밝히는 거죠. 어둠을 물러가게 하고. 우리가 세상의 빛이라는 말씀은요, 이 세상을 환하게 밝히라, 어둠을 물러가게 하라, 이런 뜻이 있는 것입니다. 물론 엄밀히 말하면 우리는 빛이 아니죠. 빛이 누구십니까? 예수님. 우리는 예수님의 빛을 세상에 비추는 반사체의 반사체, 발광체가 아니라, 예수님은 태양, 우리는 달. 우리는 빛 대신 예수님을 지구로 비치는 달처럼 세상에 비춰야 돼요. 말씀 보겠습니다. 십육 절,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여러분 잘 보십시오. 이 세상은 어둠의 세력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불법, 불의, 부패가 판을 치죠. 우리가 해야 될 게 뭡니까? 우리가 해야 될 것은요, 불법이나 불의의 싹을 자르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요, 빛을 비추는 겁니다. 예수님의 빛을. 그러면 어둠이, 불법이 물러가요. 빛을 드러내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직장에, 여러분 직장에 불법, 불의, 부패 많죠? 그죠? 그리스도인들은요, 가가지고 사장님 막 싸우고 부장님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싸우고, 이게 아니에요. 오늘 본문의 방식에 따르면 여러분께서 법을 지키고 규범을 준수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직장에서 이십오 퍼센트만 있어 보세요. 함부로 죄 못 짓습니다. 왜? 그런 사람들 때문에. 크리스찬들이 빛을 비추면 죄가 드러납니다. 악이 드러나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교통위반을 싫어해요. 저는 교통 지키는 걸 참 좋아합니다.
과속하는 거 싫어하고 뭐 신호 어기는 건 싫어합니다. 새벽에도 저는 빨간불 있으면 꼭 서야 됩니다. 과속 속도계 딱 그거 지켜야 돼요. 그렇게 해야 됩니다. 물론 저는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지 않아요. 제 스스로 그렇게 지킬 뿐이지. 특별히 제가 부교역자들에게 강요하지 않습니다. 신호 지켜야 됩니다 라고 말하지 않아요. 저 혼자 그렇게 생각할 뿐이지. 우리의 사명은요, 어둠을 몰아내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사명은 빛을 비추는 겁니다. 그러면 어둠이 물러가게 되어 있어요. 사람들이 어디서 죄를 짓습니까? 어두운 데서 죄를 지어요. 그렇죠? 밝은 데서 죄 안 짓습니다. 어두운 데서. 도둑은 밤에 돌아다니죠? 뽀뽀는 언제 합니까? 어디서 합니까? 밤에 어두운 데서. 예, <laughs> 모르겠으면 언니에게 물어보세요. 오빠에게. 예, 다 어두운 데서 합니다. 예, 밝으면 못합니다. 여기서 뽀뽀할 수 있나요? 못하는 거죠. 여러분, 죄는요, 악은요, 어두운 데서 일어나는 거예요. 어두운 데서. 우리 크리스찬들이 빛을 딱 비추면요, 죄를 짓고 싶어도 악을 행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 직장에서 열 명이 모여있는 그 그룹에 크리스찬들이 두 명, 세 명이 딱 가서 뭐 강조한 적은 없습니다. 어, 강요한 적은 없어요. 근데 규범대로 지키는 크리스찬들이 가만히 있는 것만으로도 다른 사람들이 눈치가 보여서 죄를 못 짓는 거예요. 여러분이 세상의 빛이다라는 말이 이겁니다. 세상에 있는 어둠을 뽑아내라. 스포이드로 뽑아내나요? 어떻게 해야 되죠? 지우개로 막 지웁니까? 아니에요. 여러분이 세상의 빛이에요. 규범을 잘 지키고 법대로 살고 말씀대로 살고 이렇게 하면요, 어둠이 물러갑니다. 여러분 때문에 눈치가 보여서 함부로 부정, 불의, 부패 못하는 거예요. 십오 절 말씀 볼까요? 십오 절 말씀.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빛이 있느니라. 빛 대신 예수님을 세상에 비추는 거죠. 특별히 이 말씀 가만히 보시면요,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불을 말 아래에 두지 않는다. 이 말이 뭘까요? 이 말 따가닥 따가닥 horse, 이 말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이걸 하다 말이라 생각해서 등불을 왜 말 밑에다 두지? 여기서 나오는 이 말은 그게 아니라 나무로 만든 말이에요. 되로 주고 말로 받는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원래 등불을 끌 때 쓰는 도구예요. 말이 이렇게 이렇게 생겨서 등불을 덮으면 어떻게 됩니까? 불이 꺼지죠. 그게 말입니다. 바, 바로 불을 끌 때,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등불을 딱 켜가지고 불을 끌 때 쓰는 그 말 위에다 밑에다가 두지 않았어요. 어디다 둡니까? 등불을 높은 곳에다가. 이스라엘 사람들 집에 보면요, 집 가장 높은 벽, 벽 쪽에 움푹 파인 데가 있습니다. 거기다 이게 등불을 놨거든요. 등불은 말 아래에 두는 것이 아니라 그 나무 뚜껑 밑에 두는 것이 아니라 등경 위에 두는 거죠. 제일 높은 곳에. 왜? 비치게 하도록. 이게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우리는 이 사회에서, 직장에서, 세상에서 빛 되신 예수님을 밝히 드는 거죠. 환하게 비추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어둠은 물러가거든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빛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소금이에요. 어느 본문에서 우리 주님은 이 세상의 소금, 세상의 빛으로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밝게 환하게 비추고 이 선교적인 사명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신성교회 창립 육십삼 주년을 맞이해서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되는 사명이 바로 이거 아닙니까? 세상의 소금, 세상의 빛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 때문에 신성동이 살맛나고, 우리 때문에 이 나라 이 민족의 부패가 물러가고, 우리 때문에 민족과 열방의 어둠이 물러가고, 이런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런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말씀 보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리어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아멘. 성경은 우리가 소금의 역할을 못하게 된다면 버림받게 되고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라고 합니다. 자, 요거는요, 그 당시 이스라엘 문화를 좀 아셔야 되는데, 예수님 당시에는요, 기술이 발전하지 못해서 정제된 소금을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날처럼 대부분 소금에 불순물이 많았어요. 이렇게 늪이라든지 이런 데서 물을 가져와서 그 정제하다 보면은 소금은 추출하고 남아있는 불순물들이 많겠죠, 그죠? 거기에 지푸라기도 있고 거기에 진흙도 있고, 물론 짜긴 짭니다. 하지만 소금을 쫙 빼고 난 다음에 남아있는 불순물에는요, 소금도 있지만 더러운 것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했냐? 밖에다 버렸어요. 사람들이 거기에 밟고 지나가는 거죠. 자, 보세요. 맛을 잃은 소금이 바로 이런 겁니다. 쓰레기만 남은 거죠. 더 이상 짜지가 않아. 그러니까 버려서 사람들이 밟고 지나간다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소금인데 맛을 잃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본문은 상당히 참 재밌습니다. 소금이 맛을 잃으면, 그 맛을 잃으면, 원래 원어를 보면요, 어리석어지게 된다 이 뜻입니다. 맛을 잃다가 아니라 이것을 그대로 번역하면 소금이 만일 어리석어지면 이 뜻이에요. 무슨 말일까요? 무슨 말일까요? 소금이 맛을 잃으면 사람들의 비웃음거리가 된다 이 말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소금은 소금인데 짜지 않은 소금, 얼마나 이상합니까? 불빛은 불빛인데 어두운 불빛, 얼마나 이상해요? 명품 가방처럼 생겼습니다. 근데 짝퉁이에요. 이 얼마나 비웃음거리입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이 소금이 되지 못하고 빛이 되지 못하면 세상 사람들의 비웃음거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에 버려져서 밟힘을, 짓밟힘을 당하게 된다 이 말씀입니다. 불행하게도 지금 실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맛을 잃은 소금이 얼마나 위험합니까? 엔에이씨엘, 엔에이씨엘 둘 다 독약이에요. 독약. 아십니까? 염화칼륨, 이게 다 독약이, 두 개, 두 개가 떨어졌으면 독약이라니까요. 즉사입니다. 즉사. 소금이 맛을 잃으면 독약이 돼요. 불 꺼진 등대 얼마나 위험합니까? 등대인데 불이 꺼졌어요. 배들이 충돌하고 난리가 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맛을 잃고 빛을 잃어버리면요, 사회가 위험해집니다. 충돌하고 난리가 나고 독약이 되고 사람들의 비웃음거리가 되고, 우리는 빛과 소금입니다. 이 사명을 감당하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사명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을까요? 뭐 소금이라고 했으니까 뭐 염전에다가 신성교회 개척 하나 할까요? 빛이라고 했으니까 뭐 조명을 좀 더 달면 되는 겁니까? 자, 세상의 소금과 세상의 빛이 되려면 첫째, 세상으로 스며들어가셔야 돼요. 스며들어가는 것. 소금과 빛의 공통점이 뭘까요? 퍼져나가는 거죠. 스며드는 겁니다. 소금이 덩어리지면 맛을 낼 수가 없죠. 소금은요, 녹아야 돼요. 그래야 맛을 내는 겁니다. 김치를 먹었는데 소금이 이만하게 있다. 그러면 그 김장 잘못한 겁니다. 그죠? 소금은 녹아져야 돼요. 빛, 일곱 가지 색깔입니다. 하지만 일곱 가지가 섞여서 퍼져나갈 때 환하게 밝, 밝히는, 밝아지는 거 아닙니까? 이 빛이 서로 한데 모여있다. 그러면 어두워지는 거예요. 그죠? 빛과 소금은요, 스며들고 퍼져나갈 때 그때 제대로 기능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래요. 우리가. 우리는 빛과 소금이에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상으로 퍼져나가야 돼요. 교회에 오래 다니다 보면은 많은 분들 세상 친구들이 없어집니다. 세상 친구들. 저는 이것도 옳지 않다고 생각해요. 우리 크리스찬들은요, 세상에 나가야 됩니다. 세상 친구 사귀어야 돼요. 술자리 가야 됩니다. 복음 전해야죠. 그죠? 우리는 세상에 가야 돼요. 그들이 있는 자리에 가야 된다고. 스며들고 퍼지고 이 자리에 모여가지고 여기가 좋사오니 이러면 안 돼요. 우리 주님은 여러분이 소금이다 빛이다 이렇게 말씀 안 했습니다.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세상의 소금, 세상의 빛. 우리는 천국의 소문, 소금, 천국의 빛이 아닙니다. 세상 속에서 소금, 세상 속에서 빛의 역할을 감당해야 돼요. 우리의 존재는요, 교회에서 드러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존재는요, 예배할 때 드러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존재는 어디서 드러납니까? 세상에서 드러나는 겁니다. 소금, 빛, 이것은 교회가 아니라 천국이 아니라 예배할 때가 아니라 세상에서 짠맛이 드러나고 어둠 속에서 빛이 드러나고, 빛을 비추려면 어둠 속으로 들어가야 되죠. 그죠? 맛을 내려면요, 싱거운 곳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 빛의 사명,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독일의 신학자 본회퍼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들어보세요.
보이지 않는 곳으로 도피하는 것은 부르심에 대한 거부다. 보이지 않게 숨으려는 예수의 공동체는 예수를 따르는 것이 아니다. 어떤 청년들은요, 목사님, 저는 어, 기독교 계통의 기업체에 취직하고 싶습니다. 신앙생활 잘 하려고요. 믿음 없으면 그래도 괜찮아요. 믿음은 없는, 믿음 있는 사람이 그러면 안 돼요. 믿음 있는 사람들은요, 불교 회장이 있는 기업에 들어가셔야 돼. 날마다 뭐 이랜드 이런 데만 가가지고 거기서, 거기는요 믿음 없는 사람들이 가고, 믿음 있는 사람들은요 술자리가 판을 치고 불법이 판을 치고 그곳으로 나가야 되죠. 왜? 우리는 빛이기 때문에. 우리는 소금이기 때문에. 그냥 빛과 소금이 아니에요. 세상의 빛, 세상의 소금입니다. 소금과 빛의 사명은 교회가 아니라, 교계가 아니라 세상 속에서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세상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착한 행실로 변화시켜야 되죠. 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사람들이 보는 것은 우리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행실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빛을 세상에 비추게 하셔야 돼요. 우리는 반사체죠, 그죠? 자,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이거 어떻게 알립니까? 여러분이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을 사랑할 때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그 사실이 증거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워드 존 요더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들어보세요. 세상에서 교회의 가치는 세상을 향한 교회의 사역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안에서의 교회의 존재 자체에 있다. 결국 교회가 세상에서 세상을 위해 행할 수 있는 가장 큰 봉사는 보다 탁월한 삶의 방식을 모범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교회가 세상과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셔야 돼요. 세상 속에서. 교인들은 다르구나. 아, 교회는 다르구나. 이거를 여러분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보여주셔야 된다고요. 어디서? 세상에서. 물론 이렇게 살다 보면 피해를 좀 볼 수 있죠. 손해볼 수 있습니다. 뭐 착하게 살다 보면 손해봅니다. 하지만 그렇게 할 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겁니다. 여러분, 빛과 소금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자신을 소모하는 거예요. 소금은 자기를 녹입니다. 양초는요, 자신을 녹여요. 그래서 맛을 내고 빛을 밝히는 거 아닙니까? 우리도 자신을 녹여야 됩니다. 우리 자신을 태워야 돼요. 그래야 맛이 나고 빛이 나거든요. 여러분, 빛을 잘 보세요. 빛. 들뜬 상태에 있는 원자나 정자가 바닥으로 떨어질 때 그때 생기는 게 빛 아닙니까? 저는 이 물리학을 가만히 보면 여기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섭리, 그런 뜻이 있다고 생각해요. 고준위에서 저준위로 떨어질 때 그때 빛이 나는 거예요. 우리 크리스찬들이 세상에서 낮은 곳으로 임할 때, 손해볼 때, 피해볼 때 그때 에너지가 발생해서 빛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하시려면 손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착하게 살아갈 때, 그럴 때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는 거예요. 십육 절 말씀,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의 행실을 통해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나 여기서 오해해서는 안 되는 일이 하나 있어요. 그렇게 착하게 살아가다 보면 여러분은 소금이 될 겁니다. 빛이 될 겁니다. 이런 말씀이 아니에요. 말씀을 가만히 보세요. 여러분은 그렇게 착하게 살든 안 살든 상관없이 이미 세상의 소금이고 세상의 빛입니다. 말씀을 잘 볼까요? 오 장 십삼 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십사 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우리 주님은 이미 여러분이 착하게 살든 아니든 이미 여러분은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랍니다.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예수를 믿는 순간 이미 우리는 소금이 되었어요. 우리는 빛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맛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빛을 잃지 않는 거예요. 우리의 존재만으로도 어둠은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가지고 데모하면서 막 끌어, 끄잡아 내리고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안에 있는 빛을 꺼트리지 않는 것, 여러분이 있는 맛을 잃지 않는 것, 이 존재만으로도 어둠은 물러갑니다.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증언하라가 아니에요. 증인이 되리라. 예수 믿고 성령 받으면 자연스럽게 증인이 되는 겁니다. 소금이 되고 빛이 되고 증인이 되고, 우리의 존재 자체가 증언입니다. 우리의 말, 우리의 행동, 이게 증언이에요. 증언. 루즈벨트 대통령의 부인, 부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둠을 탓하기보다는 한 자루의 촛불을 켜라. 촛불은요, 어둠을 없애지 않습니다. 촛불은 그저 빛을 드러낼 뿐이죠. 어둠은요, 스스로 물러가는 거예요. 교회가 타락했다, 뭐 세상이 부패했다. 네, 맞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한 절의 촛불을 켜는 것입니다. 그런 교회를 막 비판하고 그런 사람을 막 악범으로, 흉악범으로 몰아넣고 그런다고 해서 정의가 세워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 소금의 맛을 잃지 않고 우리 한 사람이 빛을 꺼트리지 않으면 이 세상에는 자연스럽게 어둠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세상의 소금입니다. 세상의 빛이에요. 세상의 소금으로 살아가십시오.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십시오. 그래서, 그래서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선교적인 사명입니다.